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비가 3일 연속 엄청난 양의 비가 왔습니다. 예, 비는 큰 틀에서 생명이고 우리가 비 때문에 이렇게 농사도 짓고, 우리가 또 먹을 우리 신체 다 이게 수분이지 않습니까? 거의 대부분이. 네, 지나치게 많이 오면 그것도 문제고. 그래서 도시에 살 때와 또 이 시골에 살 때, 농사를 지으면서 시골에 살 때 비의 느낌은 사뭇 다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다행이고 물의 나라 인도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배낭 패키지로 다녀왔습니다. 뭄바이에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스리랑카까지 다녀온 여행기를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인도를 4번 다녀왔는데요. 인도 북부지방, 중국과 키르기스탄인가요? 거기 인도 북부지방, 라닥 지방이라고 하는데, 그곳은 험난한 산악 지역이었고, 그 다음에 중부는, 제일 위에 우리가 자주 가는 꼴까타라든지 이쪽 그쪽은 그냥 너무 대도시이기 때문에 눈뜨기 처참하고 길거리에 그냥 개똥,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냥 그 도시의 전형적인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남쪽은 어떤가 하고 한번 가봤어요. 자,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뭄바이라는 도시인데 이건 아마 영국인들이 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엄청난 큰 도시고요. 그 시내 한복판에 그 바다를 끼고 있었는데, 바다인지 강인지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엄청난 배들이 있었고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그런, 다음 볼까요? 그래서 아이들이, 근데 아이들이 거기 이제 그 견학을 온 건지 소풍을 온 건지 모르는데 선생님들과 함께 아주 귀여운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 모습을 사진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음이요. 그 옆에 여기 덥잖아요. 그때 내가 1월 말에서 12월 거의 후반까지 다녀왔는데 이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생맥주가 킹피셔라는, 킹피셔가 여기 물총새죠, 물총새. 네, 킹피셔라는 생맥주와 이 완전히 서양식이죠. 많이 마시고 먹고 왔습니다. 다음 볼까요? 근데 이제 이 동네에서 이제 인도는 아주 그 번화 지금 개발의 한 중간에 있고, 어디를 가나 그 도로뿐만이 아니라 건물 이런 것들이 여행을 하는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불편하게 느껴지는, 온통 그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도로를 놓고 건물을 짓고 그런 모습을 보았는데요.
여기는 이제 완전 그 서민들이 사는 빨래터. 그래서 아마 그 호텔이나 기타 등등 등지에서 빨래를 갖다 주면 여기서 빨래를 해갖고 이렇게 널어놓은 장면이고, 개발의 한 가운데 서 있는 이 사람들 맨날 내려다보고 살 텐데 참 빈부격차가 엄청난 그런, 아직도 여기 갔다 온 지는 2년 코로나 바로 전에 갔다 왔는데 그러니까 2년 반, 2년 정도가 됐. 예. 그 도로가 좁다 보니까 골목길에도 이 사람들도 모기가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차가 못 들어오니까 우리는 차가 웽웽거리고 다니는데 짊어지고 다니면서 예, 그 모기약을 모기를 퇴치하는 것을 신기해가지고 여기 숙소 바로 근처였었는데 아마 여기 숙소였던 것 같아요. 나한테는 신기한 장면이었습니다. 버스를 기다리는데 이게 이제 버스를 이제 멀리 가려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모기가 뭐 한두 마리가 덤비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계속 그냥 피 문질, 이게 다 모기인데 정말 그렇게 많은 모기면 아마 저 시베리아의 순록대들이 무는 모기처럼 엄청나게 공격을 하는데 아니 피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뛰고 있을 수는 없고 그냥 모르고 그냥 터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외버스 정류장, 시골의 시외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면서 모기 부축했던 장면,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좀 있으면 이 친구가 올 건데 이 친구는 나랑 어떤 사이냐 하면 중학교 동창입니다. 중학교 동창인데 해외여행을 5번을 같이 다녔습니다. 항상 같은 방을 썼는데요. 부부도 가면 싸우잖아요. 부부도 한 방을 쓰면 참 여러 가지 그 불편한 점이 있잖아요. 얘는 전혀 불편하지가 않아. 없는 것 같아, 얘는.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 배변 습관이라든지 샤워라든지 이런 게 나랑 겹치질 않아요. 겹치질 않고 그냥 아주 그냥 혼자 있는 듯한, 그 다음에 이제 혼자 있으면 심심하니까 이제 주량이 저랑 비슷한데 좀 이따 올 거야. 내가 아까 늦게 연락을 해서. 그래서 <laughs> 이게 뭐냐면 장거리, 최소한 인도에서는 이동을 하려면 기차 아니면 장거리 버스 아니면 비행기로 이동하는 수밖에 없는데, 여기는 아무래도 배낭여행객들이니까 결정적이지 않는 한은 비행기로 이동하지 않고 장거리 버스로 이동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침대예요, 침대. 근데 이게 진짜 문제는 뭐냐면 8시간 정도를 버스를 타야 되는데 이 친구랑 나랑은 맥주를 좋아해요. 그래서 맥주를 먹어야 되는데 버스에 멕시코만 가도 뒷좌석에 제일 뒤에 그 화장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대개 그 현대 버스 개조해가지고 이렇게 한 그런 아주 낡은 버스이기 때문에 화장실이 따로 없어요. 화장실이 없어서 정말 불편한데 2시간을 가도 차가 안 서. 이건 진짜 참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 번은 좀 버스 좀 세워달라고 하면 시골길이니까 서도 돼. 근데 안 서. 그래서 버스 좀 세워달라고 그러고 용변을 해결했어요. 그런데 그 버스를 타고 난 다음서부터는 이제 버스를 타기 전에는 페트병 하나를 반드시 주워가지고 타야 돼요. 아니, 방법이 없어. 안 서. 안 쓰고 이들은 우리처럼 인도는 술을 그렇게 많이 먹는 사람들이 거의 없고 그냥 버스를 그렇게 타고 살아온 지 오랜 기간 동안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소변에 관한 거는 소변을 보지 않기 위해서 참고 있다는. 우리는 이제 그럴 수 없잖아요. 놀러 갔는데 맥주 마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페트병 하나를 이렇게 차가 흔들리잖아요. 이제 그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 아니, 차가 쓰지를 않고 흔들리잖아요. 그래가지고 흘릴 수밖에 없는.
아, 이거 커피가 이상해졌잖아요, 지금. <laughs> 여기 흐른 것 같아.
그래서 정말 미안한 그런 상황이 지금 여기 커트를 치고 하염없이 가는 버스에서 셀카를 찍은 이 장면입니다. 다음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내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들의 해변은 여기가 이제 대서양이죠. 대서양인데 좀 한적하고 서양 사람들도 여기는 거의 없었어요. 서양 사람들하고 되게 현지인들이 있었던 해변입니다. 넘기겠습니다. 네, 해변에 해가 지는 모습. 그런 이제 이동을 한 겁니다. 이동을 해서 그 숙소 앞에 있는데 아침에 이제 꽤 규모가 있는 호텔이에요. 아마 고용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아침에 이 사람들은 호텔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집에 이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만다라인가 뭐예요? 이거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이거를 곡식 가루로다가, 곡식 가루다가.
어,
자, 어쨌든
아깝게.
이런 문양을 요거만이 아니고 다음 장에 또 나올 텐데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다음 볼까요?
여긴 인도의 문화는 인도의 인도를 가보면 가령 내가 거리에서 시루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멀쩡하니 어디를 바라보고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안 쳐다봐요. 왜냐하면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수행을 하는 모양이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그릇이 얼마나 크냐면 그 나라가 커서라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그들의 그 힌두 문화가, 그들의 그 불교는 힌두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불교 문화조차 힌두에서 파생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그 포용력이나 이 관용, 어디 한 군데 큰 소리 지르는 사람을 내가 인도 4번을 갔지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 간디가 무정한, 그냥 그게 가능한 게 우리는 승질이 급하잖아요. 돌도 던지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은 우리랑 기본 베이스가 달라요. 철학이. 그래서 그들 문화 속에서 이 문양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슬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너무 곡선이 아름다워서 남쪽에는 그 무굴 제국이 이렇게 지배했던 시가 그 이슬람 문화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그 남쪽에 내려갔더니 이제 남쪽에는 산이 별로 없고 거의 평야인데요. 논, 밭, 기타 평야인데 여기 아주 바위산이 있는 멋진 데인데 거기 가서 찍은 사진. 예, 그들의 사실 이게 그냥 건성건성 놀러 다녀서 이게 아마 힌두 문화, 힌두 사원이 아닐까라고 추측해 봅니다. 불상이 없었습니다. 봐볼까요? 여기 뭐 우리 동남아의 대부분 이게 석회암 지역이니까 이렇게 부조라고 그러나요? 아마 가난한 사람에게 뭔가를 주는, 받는 이 사람은 그 힌두의 브라만이 가장 우리 카스트에서 제일 높은 승려 계급이잖아요. 그러니까 브라만을 가끔 볼 수 있는데 나중에 보겠습니다만 브라만은 멀리서도 알 수 있어요. 복장이 다릅니다. 복장이 다르고 그냥 또 사람들이 그를 상당히 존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볼까요? 힌두 사원이 아닐까 보고.
산을 갔는데 이제 일행 중에 여성이 하나, 여성과 나랑 코드가 잘 맞는, 내 친구랑 코드가 잘 맞는 여성이 하나가 있었는데 한국에 살지 않고, 그래서 이 양반이 이걸 안 볼 겁니다. 뭐 나 저기 여기다가 요렇게 얼굴만 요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같이 바위산에 가가지고 거의 한 여행을 하면서 동행을 하면서 술도 좋아하고 그래서 같이 술을 많이 마신, 같이 많이 지냈던 여성입니다. 그 국립공원이었는데 이렇게 청소하는 아주머니. 이렇게 이거는 개인 집입니다. 개인 집에 이렇게 아침에 문양을 새겨놓았어요. 그래서 다음 볼까요? 그래서 나마스테 자보자 그 아줌마와 함께 같이 찍었던 사진입니다.
저걸 새가 와서 먹어요.
네?
저 가루를 새가 와서 먹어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어요.
낮에는 없어지죠.
없어지죠. 이제 낮에는 없어져. 그러니까 매일 아침마다 해요.
<gasps>
그럼 저거 밟고 다니면 없어지잖아요.
아, 그렇죠. 이제 아마 그렇게 오래 없어지죠.
그래도
그러니까 다시 또 다음날 아침에 또 하는 거예요.
혹시나 먹는 거 이거 처음 봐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종교의식이 아닐까, 힌두의 종교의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힌두의 모습이거든요. 불교의 모습이 아니고. 이제 기차를 타고 이동한 친구랑 이제 거기 우리 여기 길잡이라고 해요. 이런 배낭여행은 이제 가이드라고 그러지 않고 길잡이라고 하는데, 기차 안에서 기차가 이거 다 인도의 기차는 대부분 그 서민들 칸은 다 2층이에요. 서민들 칸은. 그 다음에 서민 좀 비싼 거는 1층이고, 좀 비싼 거는 비싼 기차를 2층이 아닌 단층 기차를 타면 비행기 음식보다 훨씬 좋아. 아이스크림 그냥 고급 아이스크림 주고 디저트로. 예. 근데 대개 이제 워낙 긴 여행을 하다 보니까 이거 이제 이걸 내리는 이 위에 있는데 위에서 자고 아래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술판이 되게 벌어지죠. 워낙 오래 가야 돼. 워낙 오래 가야 돼. 그다음 볼까요? 숙소가 2층이었는데 학생들이 우리나라 여고생, 내가 이걸 왜 찍었느냐면 우리나라 여고생이 과연 숙소 아래 길을 지나가면서 나마스테 했는데 이렇게 밝은 표정으로 관광객을 쳐다볼까? 진짜 이들은 불과 2년 반? 2년 반이죠. 8개월, 2년, 오늘 지금 8월이니까 2년 반 전에 있었던 사건인데 이렇게 그냥 막 손 좋아하던 여고생들의 모습입니다.
거기 그 동네 아주 번화한, 뭐 옛날에 그 뭐 영국에서 지었겠죠. 영국 사람들이. My God. 그리고
어?
꺼졌나요?
램프가 나갔어.
잠시 이제 사본데
어이구.
이거는 복구가 불가능한데 어떡하지?
헐. 껐다가 다시 켜는 거.
아니, 램프가 나간 건 안 될 거예요. 램프가 시간이 다 됐나 봐요. 딱 요즘.
근데 많이 뜨겁지도 않은데.
램프가 나갔다고요?
네, 잠깐만요. 이 램프에 빨간불이 들어오기 때문에.